숭산스님의 특징이 이 사람을 공간 이동을 시켜. 그런 게 있고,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오잖아. 그러면 하버드 대학 교수들을 천장에 머리가 붙도록 해버려. 그 다음부터는 꼼짝을 못해. 숭산스님 앞에. 그래서 숭산스님이 달라이라마보다 대단하다는 거야. 그렇지만 그거는 신인인 내가 가르쳐 준 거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숭산스님이 나한테 큰 소리를 못 쳐요. 내가 놀리는 거야. 숭산스님이 그걸 내한테, 내가 가르친 걸 나한테 써먹어. <laughs> 그래서 내가 수영하다가 당했어. 숭산스님 앞에 뿡 떠가지고 숭산스님 앞에 딱! <laughs> 아, 그냥 빨가벗었는데 머리 통수를 딱 때리는 거야. <laughs> 아무리 나이가 어리지만 그 물속은 그게 뭐 하는 짓이냐, 빨가벗고. 어? 아니, 스님, 이게 뭐 있는 그대로인데 뭐가 창피해? 그러니까 나는 나이는 어려도 아버지 같은 숭산 스님하고 농담을 잘해요. 아유, 내가 그래가지고 숭산 스님이 내 보면 학을 떼요. 나는 순수하고. 숭산 스님은 이게 벗은 거예요? 벗은 겁니까, 이게? 숭산 스님 한번 벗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꼭 안 지니까 재밌잖아. 근데 그 화두가 되면은 숭산 스님이 양보를 해. 아니, 아버지 같은 스님한테 사람들이 다 우러러보는 사람을 나는 가지고 놀아요, 같이. 아주 재밌었어, 일화가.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내 때문에 세계적인 스님이 됐다는 거야. 알겠죠? 내가 화계사에서 신모살이 하면서 학교 다녔죠? 그러니까 나는 스님 몇백 명 아침, 점심, 저녁을 해줘야 됐었어. 공양주였지, 공양주. 그러면서 나는 화계사에 있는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생, 머리 빡빡 깎은 학생들이에요. 불교대학생 250명이 종비생이라고 그래. 그 종비생들 밥을 해주고 같이 종비생들하고 강의를 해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강의를 했죠. 그 사람들한테 불교 강의를 해줬어. 그 사람들이 불교 대학생이야. 우리가 숭산 스님이 있을 때 숭산 스님이 나를 보면은 그 참 기가 찼을 거야. 16살 먹은 애가 대학생들한테 뭘 강의를 했으니까. 그래서 불교계에 있는 큰 스님들이 일반 사람과는 좀 다르죠. 숭산 스님은 처자식이 없어. 그냥 젊을 때부터 스님이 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순수함은 있는데 순수함은 있는데 좀 일반 석가모니나 성철스님이나 이런 사람 같지가 않고 원만해요. 원만해. 불교계의 예수님, seungsahn 스님은 내 양아버님이었지. 내가 16살 때 저 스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이야. 저게. 열반하시기 직전이야. 저분은 내가 돌아가시기 전에 갔는데 내 얼굴을 몰라. 치매가 왔어. 그래서 화계사에서 돌아가셨어. 세계에서 원효대사와 숭산스님, 달라이라마가 똑같다는 거예요. 이런 이름을 얻어버린 거야. 오직 모를 뿐. 이게 그 스님의 주특기야. 화두입니다. 알겠죠? 그냥 여러분에게 뭘 물으면 무조건 모른다고 해야 된다. 무조건 모릅니다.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지금 달라이라마보다 높이 평가되는 스님이고 살아있는 부처라는 거예요. 전 세계 공산주의 국가까지 300개 절을 만들고 돌아가셨어요. 저 스님을 내가 16살 때 만나가지고 <clears throat> 15살 때 17까지 화계사에서 같이 있었어요. 나는 밥 해주는 사람. 나는 항상 부뚜막에 올라가서 밥을 해야 돼. 키가 적으니까. 아, 시골에서 머슴 사는 것만 해도 억울한데, 아니, 절에 와서 밥을 3년간을 솥뚜껑 옆에 위에 올라가야 밥이 300명 밥이 간단하지 않잖아요. 그 솥뚜껑에 올라서 가지고 밥을 하다가 발이 물속에 들어간 적이 많아. 그래서 스님들 그걸 먹지만은 <laughs> 내 발이 솥에 들어간 걸 모르지. 그래서 내 발에 붕대를 감고 다니니까 야, 다리가 왜 그러냐. 뭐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요. 이러면서 스님들은 내 발이 밥에 들어갔다고 그러면 기절. <laughs> 쌀을 안 치다가 물을 붓고 위에서 쌀을 안 치잖아요. 내려온다 쌌다가 발이 그 솥에 들어가 버려. 그럼 내 발이 들어간 밥을 스님들은 잡숫는 거야. <laughs> 그러지. 그 사람들 밥 먹어가지고 몸이 건강해지는 거지. 그래 나는 발이 익는 거야. 내가 소주 끓이다가 발이 하도 솥에 많이 들어가지고 가마솥 위에서 젖어야 돼, 이걸. 볏짚을. 아, 이러다가 발이 쑥 들어가는 거야. 빠지는 수가 있어요. 가랭이를 이래가지고 하니까. 그래서 스님들 밥하다가 밥을 퍼다가 밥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발을 많이 뒤었어요. 그러니까 저 숭산 스님이 내하고 있을 때가 35살 때야. 그러다 37에 화계사를 버리고 미국으로 가서 그 몇천억 가는 절을 스님 개인 거야. 그걸 버리고 다음 주지한테 줘버리고 자기는 미국에 가서 구두 닦기를 했어. 저 스님이. 유명한 스님이야. 미국에 가서 돈 한 푼 없으니까 <laughs> 구두 닦기 하면서 미국 사람한테 영어를 배워.
하버드 대학의 교수들이 저 사람을 보고 놀란 게 저 사람이 구두 닦으면서 하버드 대학 교수들을 알게 된 거야. 구두 닦으면서 영어를 조금씩 좀, 영어를 할 줄 모르시니까 영어를 조금씩 기도문양 했다가 하버드 대학 교수가 우리 숭산 스님을 딱 갖다 놓고 교수 몇천 명이 앉았어. 전부 교수야. 숭산 스님한테. 왜냐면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옛날에는 눈이 반짝반짝했어요. 숭산 스님한테. 그 여자 교수가 What is love? 사랑이 뭡니까? 딱 이렇게 읽으니까 숭산 스님은 영어를 잘 못해요. 단답을 잘해. You ask me, I answer you. This is love. 아, 당신이 나한테 질문하는 거, 내가 당신 그 질문에 공손하게 답하는 거. This is love. 이것이 사랑입니다. 딱 그러니까 하버드대 교수들이 전부 탄복을 해서 기립박수를 해. <laughs> 사랑을 거창하게 이야기 안 합니다. 남이 질문하는데 답해 주는 거. 그거야말로 사랑 아니냐? 지금 마누라가 뭐라 질문하는데 남편 대답합니까? 어디 무슨 귀신 신나라 가면. 아니, 남편이 뭐라면 마누라 답해 줍니까? 욕이 날라오면 날라오지 답이 없어요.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숭산은 그때 미리 이 시대를 아는 거야. 사랑이 뭡니까? What is love? You ask me, I answer you. This is love. 딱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사랑에 대해서 다시 배웠다는 거야. 야, 사랑은 discussion이다. 대화다. 그게 사랑이다. 뭐 자비니 뭐니 이건 전부 거짓말이다. 서로가 대화가 되는 거, 그게 사랑이다. 뭐 주고받는 거 그거 업무소조 이생 이런 거 없는 게 낫다. 차라리 그냥 대화되는 거. 준다니까 뭘 줘? 대화를 주는 거야. 관심을 주는 거야. 관심을 주고받는 거. 이게 자비요 대자대비라 이 말이야. 아, 이렇게 이야기하니 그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졸도해서 안 했어요. 이 사람 스타일이 그래요. 그래서 현각 스님의 화계사 와 있죠? 외국 스님들이 많이 와서 이 스님 때문에. 세상에 나하고 서울역에서 37에 헤어졌어. 내가 35에 저 스님을 만나서 내 아버지를 했고, 나는 그때 15살 때. 그래, 아버지로 모시고 같이 있으면서 공부를 했어. 저 스님은 주특기가 오직 모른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둘이서 책도 제목이 오직 모를 뿐이야. 아, 책이 그래요. 그래서 저 스님이 돌아가실 때 나는 뭐 저 스님부터 시작해서 이병철 회장, 박 대통령 이런 걸 많이 만났잖아요. 특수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많이 했잖아. 그래가지고 이 스님이 돌아가실 때 이제 80이 되기 전에 돌아가시는데 화계사에 돌아오셨어. 전 세계 절이 한 300개 있는. 가니까 스님이 치매야. 저 스님이 나하고 있을 때 제일 심한 병이 당뇨병이었어.
35부터 7 사이에 당뇨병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어. 되게 뚱뚱했어요. 그때는 하여튼 굴러다니는데 꼭 절에서 새벽 3시 반이면 나와서 목탁이 저 스님 배가 이래요. 근데 목탁을 거기다 얹어. <laughs> 엄청 큰 목탁이야. 그걸 목에다 딱 걸어. 딱 걸고 방망이를 잡고 절을 한 바퀴 돌면서 아침에 도랑찬을 해요. 염불을 하는데 산이 쩌렁쩌렁 울려. 그 뱃속에서 힘이 얼마나 나오는지 막 산이 쩌렁쩌렁 돌아 자던 스님들이 다 깨가지고 에이 재수없어. <laughs> 아유, 한참 잠드는데 말이야. 또 예불 보러 가야 되잖아. 한 명만 안 나오면 초비상이야. 그래가지고 막 새벽 3시 반 되면 그 화계사 골짜기에 세수하는 스님들이 몇백 명이 바글바글 하니까 저 위에서 세수하니까 그 물이 쫄쫄쫄 내려오는데 저 밑에서 세수하는 사람은 위에 사람 코푼 거 그거 가지고 세수해. 몇백 명 스님이 목에다 수건을 걸고 새벽에 얼굴이 잘 안 보여요. 나와서 세수를 하고 있는데 양치질하죠, 세수하죠. 위에서 내려오는 물, 이야, 그 광경은 요새는 볼 수 없어. 그래서 내가 눈을 감으면 눈물이 나. 그때 생각이 나. 그 젊은이들이 그래도 도 닦았다고 절에 가서 불도를 배웠다고 그 스님들이 너무너무 다 잘생겼어. 요새 그런 스님 찾기 어려워요. 전부 서울대, 연대, 고대생들이야. 그들이 동국대 불교과 가서 철학을 공부한다고. 온 젊은이들이. 나만 보면 좋아서 죽으려고 해요. 아, 무슨지 알죠? 그래, 이 스님이 돌아갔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숭산 스님은 이야기 그만하고 저분들은 아직까지 육도를 헤매고 있다는 거. 그거는 알고 계세요. 백궁은 아무나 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공부하는 중이야. 그래서 내가 37에 서울역에서 경영아, 니는 절에 있을 나이가 아니다. 니는 세상을 바꿔야 된다. 나는 미국으로 가서 불교를 세계에 알리러 간다. 다시는 죽기 전에 우리는 보기 어려울 거다. 그래 헤어졌죠. 그죠? 그 나는 특수한 이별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일반 인간들하고 다른 코스를 많이 걸어왔어. 그 도인들을 미리미리 만났잖아. 에? 그죠? 절에 있을 때 우리 스님들은 여자를 좋아한다는 말을 안 해, 내처럼. 나는 스님들한테 여자들이 오니까 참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러면 야 임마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그런데 스님들은 내가 없으면 여자들 눈을 열고 여자들 쳐다봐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죠. 아니 스님, 큰 스님은 왜 여자들 쳐다봅니까? 야, 나도 네 맘하고 좀 비슷한 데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나는 나이는 어려도 아버지 같은 숭산 스님하고 농담을 잘해요. 서로 아주 되게 웃겨. 하루는 내가 거기에 화계사 연못에 빨가벗고 들어가서 수영을 했어. 근데 신도들이 지나다니잖아. 그때 내가 15이지요. 아니, 꽃이 내놓고 막 그 목욕을 하고 있으니까 스님이, 숭산 스님이 야! 그러더니 나를 탁 보고 손을 탁 이렇게 했는데 내가 숭산 스님 앞에 딱 올라와 있어. 내가 걸어 올라온 게 아니고 숭산 스님 앞에 내가 딱 섰어요. 꽃이 내놓고 이렇게 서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스님, 내가 여기 어떻게 올라왔습니까? 모르겠다, 나도. <laughs> 아니, 거기가 높이가 한 7m 정도 돼. 그 화계사 저수지가 있어, 조그만 게. 거기서 내가 수영을 잘하거든. 스님 없는 데서 했는데 스님한테 들킨 거야. 주지 스님이 잘 안 나오셔, 바깥에. 아, 나와서 마당 오는데 뭐가 풍덩풍덩 보니까 내가 뭐 수영을 막 하고 있거든. 근데 숭산 스님이 탁 잡아당기더니 내가 숭산스님 앞에 탁 섰어요. 그러니까 그게 1초 걸렸어. 숭산 스님을 봤는데 그 순간에 숭산 스님 앞에 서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군밤을 탁 때리는 거야. <laughs> 야, 이놈아, 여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리 나이가 어리지만 그 물을 쏘면 그게 뭐 하는 짓이냐, 빨가벗고. 어? 아니 스님, 이게 뭐 있는 그대로인데 뭐가 창피해? 아유, 내가 그래가지고 숭산 스님이 내 보면 학을 떼요. 나는 순수하고 숭산 스님은 좀 예의를 따지고 뭐 이런 식이지. 근데 그 화두가 되면은 내가 숭산 스님이 양보를 해. 숭산 스님은 이게 벗은 거예요? 벗은 겁니까 이게? 숭산 스님 한번 벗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꼭 안 지니까 재밌잖아. 아니, 아버지 같은 스님한테 사람들이 다 우러러보는 사람을 나는 가지고 놀아요, 같이. 아주 재밌었어, 일화가. 알겠죠? 그래서 숭산 스님의 특징이 이 사람을 공간 이동을 시켜. 그런 게 있고, 미국 가서 왜 숭산 스님이 그 성공했냐? 중들이 자기한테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오잖아. 그러면 하버드 대학 교수들을 천장에 머리가 붙도록 해버려. 전부 다 떠 있는 거야. 숭산 스님 밑에 앉아있고. <laughs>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어떻게 저를 이렇게 공중부양을 시킵니까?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이거 사실 좋은 건 아닌데 여러분들한테 동양에서 온 이 거지 같은 뚱땡이 스님을 알리려니까, 부처를 알리려니까 내가 이런 작전을 쓰는 거요. 그리고 내려놔. 그 다음부터는 꼼짝을 못해. 숭산 스님 앞에. 그래서 숭산 스님이 달라이라마보다 대단하다는 거야. 그렇지만 그거는 신인인 내가 가르쳐 준 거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나한테 큰 소리를 못 쳐요. 내가 놀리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그걸 내한테, 내가 가르친 걸 나한테 써먹어. <laughs> 그래서 내가 수영하다가 당했어. 숭산 스님 앞에 뿡 떠가지고 숭산 스님 앞에 딱! <laughs> 아, 그냥 빨가벗었는데 머리 통수를 딱 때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숭산 스님이 내 때문에 세계적인 스님이 됐다는 거야. 알겠죠?